걸죽한 곰탕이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일 년 넘게 우리기만 하다가 뼈만 남는 게 아닌가 했는데 카타르발 LNG선 수주가 진짜 가시권에 접어들었습니다. 세계 최초의 철갑선 거북선의 나라 대한민국, 세계 최대 조선해양 산업국가 대한민국이 세계 조선업 역사상 최고 최대의 호재가 될 카타르발 LNG선 백 척 수주 소식을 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관심 있는 것만 파헤치는 드릴킴입니다. 카타르발 LNG선 백 척 수주 소식에 대한민국이 떠들썩할 정도로 연일 뉴스 포털 사이트에서 난리가 나고 조선 삼 사와 관련 기자재 업체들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카타르, 아니 이제 갑타르, 갑타르 형님께서는 이천사 년에도 LNG선 구십 척 이상 발주 예약을 했었는데요. 최종적으로는 오십세 척에 그쳤기 때문에 정확한 규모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만 수년간 극심한 수주 가뭄에 시달린 조선업계에 이번 수주 소식은 확실히 단비가 될 것으로 보이고 마중물이 될 것이라 기대합니다. 이번 카타르발 LNG선 수주의 배경과 함께 앞으로 한국 조선업계에 기대되는 점 그리고 우려되는 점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시청 전 구독, 좋아요 꾹! 엘엔지선이란 우리나라 말로 대형 액화천연가스 운반선으로 영하 백육십삼 도에서 액화시킨 액화천연가스를 해상으로 운반하는 선박입니다. 통상적으로 LNG선 또는 엘엔지 캐리어라고 부릅니다. 선박의 꽃이라고 불리는 LNG선은 고부가가치 선박으로 일반 상선에 비해 가격 면에서도 높고 높은 안전 수준을 요구하기 때문에 작업적인 면에서도 난도가 높습니다. 중국이 아무리 쫓아오려 해도 건조 실적이 없으니 신뢰할 수 없고 그래서 중국에 발주가 나지 않는 것이죠. 이천십구 년 기준 세계 LNG선 선복량은 총 오백팔십이 척으로 이 가운데 한국이 삼백칠십세 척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했고 일본이 백삼십일 척, 중국이 서른여덟 척, 기타 국가에서 사십 척 순이었습니다. 추가로 언급할 점은 일본은 LNG선 분야에 더 이상 경쟁력이 없다고 판단하여 이천이십 년 LNG선 사업에서 완전히 철수했고 따라서 한국, 중국 두 나라의 이 파전이었는데 실적에서 보듯 중국은 상대가 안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카타르발 수주는 어쩌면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만 앞서 일 차 발주 물량 열여섯 척이 중국 후둥중화 조선소로 발표나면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놀랐을 거라 생각합니다. 며칠 후 러시아발 아틱 쇄빙 LNG선 다섯 척까지 가져가면서 중국의 LNG선까지 넘어가면 답이 없다고 생각했고 한국 조선업계가 더더욱 힘들어지지 않을까 걱정했습니다만 결국 한국이 승리하였습니다.
카타르가 발주한 LNG선 백 척은 카타르 북부유전 확장 사업과 카타르 국영 석유회사 카타르 페트롤리엄과 엑슨모빌이 미국 텍사스에서 추진하는 골든패스 프로젝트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카타르는 LNG 생산량을 현 칠천칠백만 톤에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일억 이천칠백만 톤까지 증설하는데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순차적으로 가동을 개시함에 따라 LNG선 발주도 사 년에 걸쳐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소문에 삼성대우가 각각 마흔다섯 척, 현대가 스무 척이라는 말이 나돌던데 현 발주는 슬롯 예약이라 빅쓰리 삼 사가 정확히 얼마나 수주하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시국에 카타르의 이런 공격적인 확장과 투자 배경에는 카타르가 오펙에서 탈퇴한 후 천연가스 시장의 패권을 잡겠다고 천명했고 최근 호주와 미국이 빠른 속도로 추격해오자 그 자리를 놓치지 않겠다는 의지를 강력히 보여준 것으로 해석됩니다. 생각보다 더딘 친환경 에너지 기술 발전과 자원 패권국들 간의 복잡한 상호 이해관계가 맞물려 천연가스가 가장 큰 수혜를 보고 있는데 에너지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과정에서 원유나 석탄보다 탄소 배출량이 적은 천연가스가 당분간은 초호황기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더군다나 동일본 대지진 이후 LNG 수요가 급증했고 미국 셰일가스가 거기에 힘을 실었고 중국을 포함한 많은 개도국에서 환경 문제로 인해 천연가스 사용량이 급증하는 추세입니다. 한국도 얼마 전 문재인 대통령께서 원전 발전을 줄이고 신재생과 LNG 발전을 늘리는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처럼 천연가스는 현재 가장 주목받는 에너지원입니다. 앞서 언급한 중국이 수주한 LNG선 열여섯 척의 경우 엘엔지를 생산하는 건 카타르지만 중국으로 들어가는 엘엔지는 중국산 엘엔지선으로 운반하겠다는 국수, 국조의 원칙을 내세운 계약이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국수, 국조란 일본이 조선업계 일 위를 수성하던 시절 천구백팔십칠 년 한국 정부는 우리 화물은 우리 해운회사가 운송하고 우리 배는 우리 조선소가 건조한다라는 방침하에 국적 엘엔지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실적이 쌓이고 노하우가 생긴 대한민국 조선업계가 지금의 위치에까지 오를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인 것이죠. 우려되는 점은 중국이 바잉 파워를 이용해 국수국조로 경험을 쌓게 된다면 앞으로 조선업계 판도가 또 어떻게 바뀔지 걱정된다는 것이죠. 일본이 니폰 십야드로, 중국은 중국 선박공업으로 초대형 메가조선소 합병을 마쳤고 한국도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 합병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합병의 명암은 분명히 있겠으나 한국 조선업계 경쟁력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을 거라 믿고 이번 합병을 하루빨리 성사시키길 바랍니다.
조선 부문에는 중국이, 해양 부문에는 싱가포르가 저가로 시장을 후려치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합병으로 엄청난 효과를 기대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경쟁국들 사이에서 대한민국 조선해양 산업이 반드시 살아남을 수 있는 현명한 선택이길 바라고, 이번 카타르발 대규모 LNG선 발주가 경쟁 선사들의 선박 발주 심리를 자극해 Again 이천 년대를 기원해봅니다. 이상 드릴킴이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